네, 어떤 시간이냐면 저희가 신구장이긴 하지만
야, 이거 어디서 났대?
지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내가 주고, 주고 갔나?
예전에 은퇴하실 때 선수 시절에 쓰셨던 이제
어. 어쩐지 나 은퇴할 때 집에 가려고 하는데 그 짐이 없더라. 훔쳐갔구나. 잘 해놨네. 이걸 어떻게 챙겼대? 내가 줬나? 왜 기억이 안 나지? 나 때 시절의 그 장비와 어? 이 정민철 우리 선배님 때 시절의 장비와 뭐 송진호 선배님, 뭐 장준호 선배님 장비 그 변천사도 있잖아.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 추억의 미즈노. 어?
아.
옛날에는 고무 있어, 고무. 그냥 고무를 네모나게 잘라갖고 그냥 딱 댄 다음에 그 밑바닥에다가 못으로 박아. 이제 던지면 흙이 끼잖아. 그러면은 그 고무를 착 피워서 그냥 딱 흙만 털어내고. 장준호 선배님 거. 근데 사실 나도 이때 유니폼이 제일 낫더라고. 이때 우리가 준우승할 때 유니폼이라 그런지.
선배님들
아. 근데 다음 우승하면 어떻게 해?
다음 우승하면 이제 저희가 그걸 좀 말씀드립니다.
또 따로 만들어? 이거를 조그맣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나머지 칸을 만들어놔야지 우승을 하지. 진짜 대단하신 이 투수, 어? 이 선배님들이지만 지금 현재 투수들도 이때 못지않아. 투수력이 진짜 좋아, 올해. 음. 올해 진짜 좋아.
위원님들
야, 얘 뭐야, 돈이야?
아니요, 아니요.
꽃가루입니다, 꽃가루.
야, 얘 씨.
돈이라고 하신 분 처음 봐요.
아니, 돈, 야. 아, 지금 돈가루 날리는 거 아니야, 지금. 이게, 어? 이게 이제 그걸로 바뀌어야지. 우승, 어? 챔피언, 이렇게 바뀌어야지, 이게. 왜 현지를 동주 옆에다 갖다 놔서 이렇게 얼굴 비교하게 만들어? 얼굴이 너무 비교되잖아. 어? 이렇게 잘생긴 선수 옆에, 어? 너무 비교되잖아, 지금 얼굴이. 음.
팬들의 공간을 한번 같이 위원님의 후속글도 많이 있어서
음. 야, 어, 잘 해놨다, 야. 향이 좋네.
네,
많이 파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장면
오, 벽화네.
장면
언제인지 기억나세요?
어, 이쁘다. 나는 해마다 이게 좀 바뀌어갖고 장비가 이거 가드들이 이제 해마다 좀 컬러하고 이런 걸 좀 바꿔갖고.
근데 이거 빨간색을
아, 빨간색이야.
저희 제 기억에는 빨강색 빵
그림을 잘못 그렸네, 그러면. 금색같이 보이잖아.
빨간색 같은데요?
빨간색이에요.
이게 빨간색이야? 금색이지?
빨, 아,
그 좀 고집하셨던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빨간색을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약간 격투기 전사들, 옛날에 한참 그런 전사들이 좀 피맛을 보면 이제 막 광기가 나고 막 이제 막 그 아드레날린 폭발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약간 그런 의미로 빨간색을 이제 좋아하게 됐는데, 쓰게 됐는데, 또 빨간색 쓰니까 약간 더 투지도 생기는 것 같고, 어, 그래서 빨간색을 계속 이제 쓰게 됐지. 그래서 옛날에는 빨간색 잘 안 썼거든? 내가 쓰면서 요즘에 선수들 많이 쓰잖아.
네, 맞아요. 요새 많이 써요.
어, 내가 트렌드를 앞서갔다고 항상. 그리고 옛날에 내가 또 그리고 금색 가드 이거를 최초로 내가 먼저 또 쓴, 썼었어. 근데 그때 내가 초반에 이제 막 잘하니까 상대 팀에서 항의를 해갖고 못 쓰게 했어.
반사된다고.
눈, 눈 부신다고, 투수가.
이런 색 써도 되냐고? 진짜로?
내 자체 발광된 거를 갖다가 그거를 오해해가지고, 어, 그, 그 눈 부셔서 못 던지겠대.
<laughs> 자체 발광인데. 내가 빛나는 건데. 어.
그래갖고 내가 그때부터 빼, 빼고 이제 하게 됐는데, 그 뒤로 이제 몇 년 흐르니까 금색 좀 쓰는 사람도 많이 있더라고. 아, 야, 이 진짜 이 딱 메이저리그 스타일이야. 이게 여기 이제 들어와서 이 팬들 공간이 이제 넓고, 넓으니까 이제 탁 트이니까 좋잖아. 이게 딱 개방감 있고 오픈감 있고 야구 보기도 좋고 야구하기도 좋고. 저거 대박인데? 독수리?
어, 맞아요. 이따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전광판 누가 해놨어? 진짜 야구하기 좋겠다. 아,
조금만 늦게 하실 수.
좋네. 조금 늦게 했어도 사실은 뭐 오 년, 오 년 뒤인데. 민폐지, 민폐.
돌아오실 생각 없.
내가 그때 왜 그만뒀냐? 내가 왜 그만뒀어? 그 후배들, 어? 어? 자리 만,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내가, 어, 빨리 내가 비켜줘야겠다. 어? 그렇게 하고선 은퇴를 했는데, 내가 뭐 야구장에서 뛰고 싶다고 뭐 버티면 되나? 근데 애들이 아는가 몰라.
네, 선수들이 많이.
내가 그만두게 된 이유를.
아.
모르는 것 같은데 애들 보니까. 딱 그 내가 딱 결정적으로 마음 먹은 게 이제 수원 경기 갔을 때인데, 어, 진짜 어린애인데, 어, 실력이 좀 앞으로 기대가 되는 거야. 이 군 내려간다고 내 방에 이제 뚝뚝뚝 와가지고 선배님 저 이 군 내려갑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그때 내가 아, 뭔가 가슴이 뭔가 뭉클하면서 약간 또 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도 들고 약간 미묘한 오묘한 이런 기분이 들었어. 그래서 야, 그러면서 내가 곰곰이 생각했지. 이게 내가 이 팀에 자리 잡고, 잡고 있음으로써 저런 유망주 선수들이 저렇게 엔트리 빠지고 기회를 못 받는구나. 그 생각이 문득 팍 드는 꽂힌 거야. 그래서 아, 내가 일단은 좀 마음의 결정을 하면 저런 선수들도 기회를 좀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환경이 되겠다. 요런 마음을 내가 딱 먹게 된 계기가 딱 그때야. 마음을 또 그렇게 먹으니까 야구도 안 되더라고.
어, 선수들이 어쨌든 근데 뭐 알, 알, 알건 모르건 뭐 이제 잘 해주고 팀이 어쨌든 좋은 성적 나면 나는 나 혼자라도 그걸로 뿌듯해 하면 되지. 그래, 내가 그래도 큰일 했다. 근데 뭐 사실 알아주는 사람 아무도 없더라고. 씨.
다들 아시게 됐습니다, 이제.
어, 이게 있다는 얘기지? 어. 아, 이게 저번에 예, 예전에는 저쪽에 있었는데.
네, 삼구 쪽에 있었던
음. 잠깐만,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
여기가 중앙입니다.
여기가 중앙 메인홀입니다.
아, 아, 여기구나. 여기가, 여기 야구장 있고.
영구결번 선수들 기리는 곳은 많은데 영구결번은 아니지만 그래도 활약을 했던 선수들을 이제 기억하는
아. 어, 아, 저 엠브이피.
네.
장소입니다. 근데 이제 현역 선수는 아직 안 들어가
아.
은퇴 선수들만 들어가 있어요.
있고, 그래서 뭐 문동주 선수, 정은원 선수, 류현진 선수는 다 수상했지만 아직 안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신인상.
신인상. 음. 이거? 이런 그림을 원한 거야?
<laughs> 맞아요.
응?
신인왕은 안 닿으시겠죠?
어. 아, 저건 못 만지겠네. 아, 근데 선배님들 참 대단하신 분들 많지. 진짜 이글스가 우승은 아직 한 번밖에 못했지만 이 개개인 성적 선수들 능력으로는 진짜 어느 팀 못지않, 어떤 팀보다 뭐 낫다고 자부할 수 있지. 솔직히 멤, 그 선수 멤버로는 개개인 성적은. 나는 영구결번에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왜냐면 그 봐봐, 우리 선배님들 세 분 다 우승을 한 우승 경험이 있는 선배님이신데 나는 우승도 못 해봤는데 영구결번 준우승 딱 한 번 했는데 영구결번 됐다는 게 진짜 이게 다 팬들 사랑 덕분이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들죠. 이게 영구결번 자격이 없어요. 우승을 못했는데 무슨 영구결번이야. 다 필요 없어. 우승을 해야지. 그러더라고. 약간 무슨 어? 쇼핑몰.
네.
네, 그쵸.
어, 진짜 유명 쇼핑몰 보는 듯한 느낌이네.
네, 마일스톤이 네, 예전 구장에도 있었던
어, 이거 저기 그 저기에 있던 거지. 이건 새로 안 하고 그냥 살린 거네?
아니 근데 새로 했어요.
어?
새로 했는데
새로 한 거야? 아, 이쪽이 이제 최근이구나.
네.
이 마지막을 장식하시는 분이
어, 은퇴. 음. 아. 이야.
나 진짜 계속 돌면서 씨, 감탄만 나오냐? 이렇게 잘... 야, 외국, 외국 유명 브랜드 매장 같아. 잘 해놨다. 야, 잘 해놨어. 야, 이거 이쁘네. 이거 선수들 없는 거잖아.
이거 선수들도 지급됐습니다.
진짜 이거 됐어? 이게 약간 과잠바 같이 나온 거.
네, 맞아요.
네.
reversible이고요.
야구잠바 이거.
뒤집어서도 입을 수도 있는 그런
어, 진짜로? 오, 뒤집으면 이렇게 되네.
그래서
오, 조끼도 이쁘네. 오, 좀. 일은 잘해, 프론트가. 아, 진짜 나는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어? 스태프들도 챙기고, 그지? 아, 내, 내 거보다 우리 스태프들 챙겨주는 게 낫지.
하나 하셔도 되는데 굳이 거절하신다면.
그래도 돼? 그래? 그러면은 뭐. 에? 누가 흔들어? 아, 에, 안녕하세요. 에. 화이팅! 어, 아, 여기를 내가, 아, 저기 있는, 여기 양쪽에 있구나. 에, 에. 괜히 레전드가 아니야. 폼들이 이쁘잖아요. 그죠? 어. 내 폼이 제일 구린 것 같은데? 어?
아이.
아, 이상한데. 서, 선배, 성진 선배님 이 팔 위치 봐봐. 이러니까 타자들이 못 치는 거야. 이게 현혹이 되는 거야. 이걸로 딱 이 타켓을 잡는 이 글러브를 낀 위, 이게 손이 이걸로 확 훑으니까 이제 시선이 흔들리지, 타자들이.
역시 레전드!
자, 어.
사십 주년 기념공입니다.
아.
뭐야, 다 이래. <laughs> 뭘 다, 다 이러는 거야. 어?
뒤에 한번 보시겠어요?
어, 이것도 있어. 아, 신경 많이 썼네? 많이 해놨네, 벽화를.
여기는 이제
어.
브이피 수상했던
야, 여기는 현진이 거를 해놨구나.
네, 위원님도 아쉽게 연은 없으시지만 그 후보에 세 번 드셨던 기억이
예. 그러니까 내가, 나도 제일 아쉬운 거 두 가지가 이제 팀 우승 못한 거랑 엠브이피 이제 한번 못한 거 이건데, 엠브이피 후보만 이 등만 내가 세 번인가 했어, 이 등만.
엠브이피. 네, 맞아요. 세 번 드셨어요.
응. 사실은 선수 때 그렇게 타이틀 욕심을 많이 안 내가지고 크게 욕심이 없었어. 근데 그런 것도 좀 후회돼가지고, 어, 모든 그 타이틀이나 이 개인 타이틀, 뭐 팀 우승도 마찬가지지만 기회 왔을 때 확실히 잡아야 된다. 그게 진짜 나중에 후회돼, 후회할 수 있으니까 기회 왔을 때 잡아라, 이런 얘기를 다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현역 때는 한 번도 뭐 골든글러브라든지 뭐, 뭐 타격왕, 홈런왕 뭐 이런 개인 타이틀에 대해서 크게 욕심이 없었어. 그냥, 아, 그냥 어쨌든 나는 이 상황에 맞게 좀 팀 상황에 맞게 타격을 하려고 했었고, 어, 그냥 팀만 이기면 돼 이런 느낌이었는데, 뭐 물론 말년에 많이 졌지만 이제 은퇴하고 나니까 우승까지 못하니까 나한테 남는 게 없는 거야. 내 다음에 해도 되지 이런 아니란 생각은 정말 독이 되고, 어, 두 번 다시 기회가 안 올 수도 있으니까 기회 왔을 때 무조건 잡으려고 노력해라. 어, 이렇게 좀 말하게 되더라고, 후배들한테. 근데 이렇게 막상 뛰고 어릴 때는 몰라. 얼마나 이, 어? 소중한지를, 그 팀 성적이나 개인 성적 같은 게. 이게 결국에는 이렇게 다 구단 역사로 남는 거였는데, 지금 와서 내가 다시 돌아가라고 하면은 진짜 어떻게든 막 더, 어, 그 이름을 나, 남기고 싶어서 더 노력을 했을 것 같아. 사실은 젊을 때는 그게 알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냥 오늘이 힘들고, 어? 그냥 오늘 나 야구장에서 힘들고 막, 어? 스트레스 받고 이러니까 그냥 거기에 이제 취해 있는데, 은퇴하고 나면 다시 야구하고 싶고 막 이 야구장 현장에 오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이 너무 커지니까 그 소중함을 좀 알고 더 했으면 좋겠어요.
후배들 보고 있니? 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보고 있는 좀 창피하다. <laughs> 아, 저기 아시아 최초예요?
네.
어, 아, 미국엔 있고. 어. 승낙이야? 승낙아! 야, 수석코치님! 이야, 잘생겼다. 안 늙네. 어? 안 늙어.
유튜브 안 부르더라 나.
너 시즌, 요번 올 시즌 끝나고 나와. 내 친구인데 화이팅 하기는 또 그렇다. <laughs> 보모 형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형인데 화이팅 하기가 좀 그렇네. 어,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여기
우람이, 어, 우람이가 연락이 왔는데 그날 은퇴한다고 이제 그 와주셨으면 좋겠다고 연락이 왔는데 연기를 했지. 야, 우람아 미안하다. 형이 그때 저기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어, 못 갈 것 같으니까 은퇴 아무튼 축하하고, 어, 그냥 이러면서 좀 무심하게 했는데, 그러니까 속으로 되게 재수없을 수도 있지 우람이가. 근데 나는 이미 이제 그 전에 어, 다 약속을 해놓고 이제 모른 척을 해야 돼서 그렇게 연기를 하고.
약속이 된
타자 레전드 김태균 선수가 특별히 서울한
대단한 거야 진짜 이거. 왜냐면 특히 또 불펜 투수니까 우람이가 자주 나가잖아, 선발 투수보다도. 근데 진짜 아시아 최다 출장 기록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거야. 어, 저도 와서, 와서 보니까 너무 감탄스럽고, 여기서 또 이제 앞으로 계속 어, 경기를 뛴단, 뛸 수 있는 이 선수들에게는 너무 부러운 또 마음이 들고, 레전드 선배님들과 또 제, 저까지 이렇게 신경 써줘서 신경을 많이 썼다는 부분이 너무 또 감사드리기도 하고, 음, 좀 좋은 경기력으로 우리 이글스 팬분들에게도 어, 선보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 훌륭히 잘 지어서 감탄스러운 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예, 이따 봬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음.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거.
네, 한번 맛 음식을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아, 지금 먹방을 시켜?
먹방이 아니라 네. 어, 이 음식 맛 좀 미식가 네, 한 번씩.
맛 평가라는 거야, 뭐야?
근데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네, 준비한 것도 있는데 보여드려도
이게 뭐야? 어, 뭘 준비했어요?
네, 좀 하나,
뭐?
하나, 둘, 셋.
뭐야?
이런 걸 준비해 보았는데 오시면 깜짝으로 보여드리려고.
이걸 준비한 게 아니야. 이걸 하라고 시킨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음, 이건 뭐야?
그,
무슨 벨기에식 전통 감자튀김이에요.
그냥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
네.
네.
팬분들께 인기가 되게 많은
음, 이름이 뭔데, 내가?
브리셀 프라이라고 그 메뉴 이름은 홈런이에요, 홈런.
음, 음, 홈런.
네. 또 홈런 타자시니까.
그럼 시원이가 먹어야겠네, 시원이.
홈런 치는 사람 한번 먹었어요.
이건 좋아하지, 피자.
피자는
음.
피자 시켰는데 <laughs>
반올림 피자 들어보셨어요?
응?
김밥이시네요.
피자 얘기를 하면서 김밥을 드시네요.
음. 음, 꼬마김밥은 맛있다. 내가 꼬마김밥 좋아해가지고.
그 선미
선비?
네.
꼬마김밥. 그 동네 김밥집이었는데 엄청 유명해져가지고 전국적인 체인점이 됐대요.
음. 음. 음.
대전에서 시작했거든요.
일단 꼬마김밥이 이제 안에 속을 너무, 속에 이제 재료를 신경 안 쓰는 데가 많거든. 근데 여기는 속이 음, 꽉 차 있고, 계란은 난 아끼는 건 진짜 싫어하거든, 김밥에.
꽉 차 있어요.
계란 두께를 보니까 계란도 충실하게 잘해가지고.
밖으로 삐져나올 정도로.
음. 여기 시그니처가 뭐야, 야구장에? 제일 맛있는 데가.
그리고 지금 언급이 제일 많은 거는 그 지금 드시는 떡볶이, 그게 대전에서 아주 유명한, 네, 바로 그 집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음, 떡볶이가 유명해? 바로 그 집은 알지, 여기는.
네, 바로 그 집 떡볶이.
우리 어렸을 때도 여기 많이 다녔는데.
네, 맞아요.
대전에서 학창 시절 난 사람은 무조건 다 아는.
어, 이게 거의 조그맣게 시작해서 이제 좀 커진 거고 여기저기 좀 이거 생겼더라고. 그러니까 소스가 특이하지, 여기는 약간 부드럽고.
네. 쌀떡 파세요, 밀떡 파세요?
난 사실 다 좋아해. 떡볶이는 고추장 맛으로 먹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나는 모든 음식을 맛있네 맛없다기보다는 그 집의 그만의 특성을 좀 인정하는 편이야. 그러니까 쌀떡도 인정, 밀떡도 인정. 여기는 뭐 다 알지 뭐 말, 말을 설명할 수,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음. 이 피자는 어디지?
그 옆에 저 장갑 있습니다. 그 한번.
에이, 무슨 진짜 장갑. 내가 좋아하는 페퍼로니네. 음, 맛있다 여기.
맞춤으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도우도 되게 쫀득쫀득하니 이러네. 좋은 게 또 이거야. 요 끄트머리를 잘랐어. 나 끄트머리 다 잘라 먹거든? 안 먹히더라고. 그래서 나 항상 그거 잘라내고 먹는데 얘네는 자를 게 없네. 잘려있네. 이게 어쨌든 간편하게 먹기도 좋고 이게 되게 편리하게 잘 해놨네. 여기에 맞춰서.
저건 어디
이게 마케팅이 잘 됐을 것 같은데? 음.
이 맛이.
이래야지.
근데 케첩이랑 머스타드 안 뿌려 드세요?
우리 집.
귀찮아. 일단 그냥 귀찮은 거 말고 빨리 앞에서 배 채울 수 있는 거 난 이런 거를 빨리. 아, 사람이 배 채, 배 차면은 어? 안 땡긴다?
그래서 아까도 우동 드신다고.
음. 우동은 일단은 속 좀 풀어야 되니까.
아, 따뜻하게 한번
아,
그래서 따뜻하게 국물하고 이제 먹은 거지.
해서.
역시 뜻이 있으셨군요.
음. 근데 내가 많이 안 먹어 요즘에.
왜, 왜요? 다이어트 중이니.
이제 건강을 좀 신경 써야 될 나이라서 안 먹어.
건강검진 결과 안 좋게 나오신 거 아니죠?
음, 검진은 살벌하지.
좋게 나오시나요?
장기들이 다 십 대래.
우와.
위도 깨끗하고 대장도 깨끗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거라 그러더라고. 네가 지금 안 먹은 거 있나?
다 드셔.
다 드셨어요.
다 드신 것 같아요.
내가 여기 와서 야구를 보는데 딱 하나만 먹을 수 있다. 어, 이 중에 하나만 먹을 수 있다 하면 이게.
오, 바로 그지.
음. 예. 예전에 김말이가 되게 귀했어. 우리 어릴 때는. 내가 잘 다니던 분식집에 떡볶이 백 원치, 그리고 김말이 백 원치 이렇게 해서 이름이 백백이야.
오,
백백. 백백이요? 이러면 그 사장님이 이제 떡볶이 주고 국물에 해서 그다음에 이제 김말이 이렇게 줘가지고 어, 잘라가지고 같이 섞어서 먹는 거야, 국물하고.
우와, 우와. 어, 달라서.
그럼 떡볶이에 그, 그 당면에 그 김말이 김에 막 이게 튀김 가루에 섞여가지고 기가 막혀. 그러면 숟가락 퍼먹는 거야. 근데 거기서 하나 업그레이드 하면 이제 계란.
아.
계란 하나 시켜갖고 계란도 쫙 쪼사. 쪼순 다음에 노린자가 있잖아. 노린자를 막 으깨갖고 국물을 이제 좀 더 주세요 하면은 한국자 떠주잖아. 그 국물에 이렇게 쫙 하면은 딱 요런 맛 나. 이 바로 그 집 떡볶이. 진짜 진해지고 약간 달콤해지고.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게 종류가 많다 보니까 일 회부터 구 회까지 어? 각기 각기 다른 그 음식을 볼거리도 많고 즐길거리가 많으니까 야구장에 오시면 이제 하루를 다 만족하면서 딱 시간을 쓰지 않을까. 예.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우리 선수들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